안녕하세요. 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시간입니다. 오늘 7월 3일 금요일입니다. 굉장히 맑은 날씨이고요. 오늘 미술문화재 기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문은 어제 이렇게 귀환한 나전함이라고 얘기를 하죠. 세계의 세점뿐인 고려 나전 칠기의 귀환 해서 이 이야기들이 신문 문화면의 톱으로 장식들을 했습니다. 이게 국외 소재 문화재단이 일본 수집가한테 구매를 해서 이렇게 환수된 건데요. 오늘 한겨레 신문, 조선일보, 전 세계 단 3점, 900년 만에 돌아온 고려 꽃무늬 나전함. 한국일보고요. 서울신문, 기사의 크기만 좀 차이가 있을 뿐 굉장히 뜻깊은 일이죠. 그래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12월부터 전시를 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경향신문이고요. 동아일보, 중앙일보, 15년 만에 집념으로 돌아왔다. 국민일보 기사고요. 한국일보, 2006년 한국의 첫 공개 후 매입을 결실이 됐다. 이건 매일경제신문이고요. 또 거기에 좀 다른 기사가 있는데요. 요즘 2030은 영화보다는 굿즈 수집에 대한 이런 얘기를 실었습니다. 서울경제신문 오색인문학은 예술가 그 빛과 그림자에서 예술가의 공방, 이현식 씨가 쓰고 있는데요. 요새 대작이라든지 조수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화가의 조수, 명작의 조연이 되다.
건축에 대한 관련 기사입니다. 정윤규 건축이 삶을 묻다. 그래서 변신 로봇 같은 건물 시시각각 얼굴이 바뀐다. 전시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학고재에서 민중미술가들이 바라본 80년대 그리고 오늘의 모습은 현실과 발언 40년 후의 모습이 지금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수리마트 센터에서 오묘조씨의 전시인데요. 예술로 사회적 문제를 풀어낼 수 있어야 한다. 한겨레 신문 사람인 예술인데요. 이거는 금천 예술공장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앤손의 움직임점 임선인 씨 전시입니다. 잡지 두 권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월간도예 7호로가 도착을 했는데요. 월간도예 이번 특집은 요즘 그 도록, 팸플릿에 대해서 굉장히 심층적인 이런 기사를 했습니다. 도록을 위한 변명, 공예가들의 도록, 우리의 전시는 어떻게 기록되고 기억될 것인가. 우리 그 전반적인 도록에 대한 것을 다루었습니다. 월간민화 7호로고요. 월간민화 7호로는 그 이원복 선생이 쓰는 우리의 옛 그림에서 이번에는 포도에 대한 걸 했고요. 그래서 이런 또 심층적인 연재물이 있습니다. 이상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오후 시간 되세요.